뭐야, 우리 한 명 어디 갔어? 창방스나? 오, nice. Nice. 반지하 사운드인가? 아이고. 담배빵, 아이고. 아, 진짜 아다리 봐.
Mission failed. Red team win.
한 명 따면 바로 오 대 삼 되잖아, 우리는. 아, 안 그래도 막을 때 엄청 많은데. 아, X하네, 진짜. 아, 왔다. 체크 하나 다운, 체크 하나 다운. Nice. A 뛴다, A 뛴다. 아이고, 아, A 뛰었다. 설대. 바로 설하는 거 조심.
Bomb has been planted.
Nice. 해체해버려, 그냥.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발.
Bomb has been defused.
아, nice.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피쇼 봐줄게. 아이고.
더블 kill! 까꿍.
어디야? 그럴 줄 알았다네.
Bomb has been planted.
뭐야. 뒤질라고. 아, 또 어디 갔어, 한 명 또.
Been defused.
아, 씨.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아, 또 오 대 사 됐네, 또. 아, 씨.
헤드샷!
Nice. A, A 들어왔다, A 들어왔다. 설대 하나?
어시스트!
Nice, nice. 체크방, 체크방, 체크방 피 삼십육. 아, 체크방이었거든? Nice. 적배, 적배, 적배. 피 칠십칠. 적배 대기 탄다, 계속. 왼쪽, 왼쪽 대기다, 이거. 입구 막아놨어, 서로. 이렇게 보면 되겠다. 말 맞춰서 같이 나가. 아이고. 어, 안 좋은데, 느낌이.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어, 안 좋은데, 느낌이. B롱 뛴다, B롱 뛴다, B롱 뛴다. 채, 창방 하나 더. 아, 창방 쓰나. 아, 씨.
Bomb has been planted.
바로 해체, 바로 해체. 아, 해체해야지. 이거 다, 다 A였어, 얘들.
Mission failed.
아, 까비.
Red team win.
삐설대, 삐설대. 아, long 뛴다, B롱 뛴다, B롱 뛴다. Nice.
헤드샷!
스나 하나 있어, B롱에. 오른쪽인 것 같은데?
초단!
어, nice.
헤드샷! 얍! 초단!
어, B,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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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헤드샷!
상거리 안 보였는데? 유일하게 보톡하는 애다, 상대. 뭐야, 이거는.
Bomb has been planted.
해체하면 막을 수 있어? 도는 게 낫지 않아? 아, nice. B스나.
초단!
아, 반지하 B반. 아, 씨. 아, 씨부레. Nice.
초단! 얍!
아, 반지하. 아, 반지하 B반. 어, 사운드 난다. 아, 까비.
Mission failed.
나는 다시 돌아올 거예요.
Blue team win.
어우, 아씨. Nice. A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Nice.
Bomb has been planted.
설해, 설해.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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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적배 필. 아, 씨발, 난사했는데. Nice. 얘 필, 필, 필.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아, 적배야. Nice.
Red team win.
뭐, 어떻게 따야 된다, 이거. 폭, 폭. 폭, 창박, 창방폭. 야, 이거 그거야. 스타, 스타리 탔어. B방.
Revenge shot.
Nice. 뒤치기 맞출게. B방, B방 있거든요. Nice. 얘 last B방. 어, 잠깐만. 아, 미안하다. 피백이다. 아, 진짜 미안하다.
어디지?
개 못했다. 에방이었다, 에방.
출발.
아, nice. 어, 진짜 버스다. Nice, nice. 오, 큰일 날 뻔했다.